오늘은 많이 알고 있으나 읽어본 사람은 드문 러시아의 소설 죄와 벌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저자인 표도르 도스토예프스키는 천팔백이십일 년 러시아에서 태어나 인간의 내면을 가장 깊이 파헤친 소설가로 평가받습니다. 그는 사형 선고 직전의 극적인 감형, 시베리아 유형생활, 극심한 가난과 간질, 도박 중독 등 극단적인 삶을 살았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그의 문학에 인간의 죄의식, 구원, 고통을 집요하게 새겨넣었습니다. 도스토예프스키의 소설은 사건보다 양심의 흔들림을 다룹니다. 죄와 벌은 그 사상의 출발점이자 가장 널리 읽히는 대표작입니다. 죄와 벌의 무대는 십구 세기 러시아 상트페테르부르크입니다. 음울하고 답답한 도시의 여름, 가난과 술집과 땀냄새가 뒤섞인 이 공간은 소설의 분위기 자체입니다. 주인공 라스콜리니코프는 법대 중퇴생으로 극심한 빈곤 속에 살아갑니다. 그는 다락방 같은 허름한 방에서 혼자 지내며 세상과 단절된 삶을 살고 있습니다. 라스콜리니코프는 단순히 가난한 청년이 아닙니다. 그는 자신을 특별한 인간이라고 믿습니다. 세상에는 두 종류의 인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는 법을 지켜야 하는 평범한 인간, 다른 하나는 위대한 목적을 위해 법을 넘어설 수 있는 비범한 인간입니다. 그는 나폴레옹을 떠올리며 위대한 인물은 수많은 희생 위에 서 있다고 합리화합니다. 그의 머릿속에서 한 생각이 점점 구체화됩니다. 고리대금업자인 노파 알료나 이바노브나를 죽이는 것입니다. 그녀는 탐욕스럽고 잔인하며 사람들의 피를 빨아먹는 존재라고 스스로 규정합니다. 그녀를 제거하면 사회에 도움이 되고 그 돈으로 선한 일을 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이 살인은 범죄가 아니라 실험입니다. 자신이 과연 비범한 인간인가를 증명하는 시험입니다. 결국 그는 도끼를 들고 노파의 집으로 향합니다. 살인은 계획대로 이루어지는 듯 보이지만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집니다. 노파의 여동생 리자베타가 집에 들어오고 그는 공황 상태에서 그녀까지 살해합니다. 이 순간부터 살인은 더 이상 이념이 아니라 돌이킬 수 없는 현실이 됩니다. 범행 후 라스콜리니코프는 돈과 물건을 훔치지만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고 숨겨버립니다. 그는 즉시 죄책감과 공포에 휩싸입니다. 열병에 시달리고 말과 행동이 어긋나며 스스로도 자신을 통제하지 못합니다. 그가 저지른 범죄보다 더 무서운 것은 자기 자신과의 싸움입니다. 수사관 포르피리 페트로비치가 등장합니다. 그는 날카롭고 교묘한 인물로 증거보다 심리를 파고듭니다. 포르피리는 라스콜리니코프가 쓴 논문을 언급하며 그의 사상을 은근히 건드립니다. 이 대화들은 체포 장면보다 훨씬 긴장감이 넘칩니다. 죄는 법정이 아니라 양심에서 먼저 드러난다는 사실이 점점 분명해집니다. 한편 라스콜리니코프의 주변 인물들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어머니와 여동생 두냐는 그의 삶을 걱정하며 희생을 감수합니다.
특히 두냐는 자신을 희생해 부유하지만 비열한 루진과 결혼하려 합니다. 라스콜리니코프는 이를 분노하며 거부하지만 정작 자신도 살인을 통해 같은 논리를 사용했다는 사실을 직면하게 됩니다. 이 소설에서 가장 중요한 인물은 소냐입니다. 소냐는 가족을 부양하기 위해 몸을 팔게 된 젊은 여성입니다. 사회적으로는 타락한 여자이지만 내면은 누구보다 순수하고 신앙심이 깊습니다. 그녀는 고통을 묵묵히 감내하며 타인의 죄를 정죄하지 않습니다. 라스콜리니코프는 소냐에게 자신의 범죄를 고백합니다. 이 장면은 죄와 벌의 핵심입니다. 소냐는 그를 비난하지 않습니다. 대신 말합니다. 당신은 고통받아야 해요. 그리고 다시 살아야 해요. 그녀는 자수를 권하고 십자가를 내밀며 함께 고난의 길을 가겠다고 합니다. 결국 라스콜리니코프는 경찰서로 향합니다. 그러나 자수는 단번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는 마지막까지도 자신의 이론을 버리지 못하고 흔들립니다. 하지만 결국 그는 살인을 인정하고 시베리아 유형을 선고받습니다. 소설의 마지막은 유형지에서의 이야기입니다. 라스콜리니코프는 여전히 교만과 냉소를 버리지 못합니다. 그는 자신이 잘못한 것은 살인이 아니라 실패한 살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소냐는 그를 따라와 묵묵히 곁에 머뭅니다. 어느 날 그는 병으로 쓰러지고 꿈속에서 세상이 이념과 관계로 무너지는 악몽을 봅니다. 모두가 자신만이 옳다고 믿으며 서로를 죽이는 세계. 이 꿈은 그의 사상이 가진 위험성을 상징합니다. 깨어난 그는 처음으로 눈물을 흘립니다. 그 순간 그는 자신의 죄를 이론이 아니라 인간으로서 받아들입니다. 죄와 벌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도스토예프스키는 분명히 말합니다. 이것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고. 진정한 벌은 형벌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직면하는 고통이며 진정한 구원은 고통을 회피하지 않는 데서 시작된다고. 이 소설은 묻습니다. 인간은 어디까지 정당화할 수 있는가? 목적이 수단을 정당화하는가? 그리고 가장 중요한 질문은 이것입니다. 죄를 지은 인간에게 구원은 가능한가? 하는 것입니다. 도스토예프스키는 대답합니다. 가능하다고. 그러나 그것은 사상이나 논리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타인의 고통을 끌어안고 끝까지 살아내는 데서 비롯된다고 말이죠. 그래서 죄와 벌은 범죄 소설이 아니라 인간 영혼의 해부서입니다. 이 작품을 덮고 나면 우리는 라스콜리니코프를 비난하기 어렵습니다. 그의 생각은 극단적이지만 우리 역시 일상의 선택 속에서 크고 작은 합리화를 하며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죄와 벌이 오래도록 읽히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 소설은 범인을 가리키지 않습니다. 대신 조용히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지금 무엇으로 자신을 정당화하며 살고 있는가? 라고 말이죠. 조금 길지만 오늘도 들어주셔 진심으로 감사합니다.